고양이에 대해서 옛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? 조선 후기 실학자 중에서 성호사설 그 썼던 이익 선생이라고 계십니다. 그 이익이 성호사설에 고양이를 뭐라고 묘사를 했냐면 이렇게 묘사를 해요. 고양이는 성질이 사나워 제 비위에 거슬리면 하루아침에 주인에게서 가버린다. 딱 고양이에 대한 표현 맞죠? 그러니까 얘나 지금이나 고양이는 까칠하구나. 고양이의 디엔에이는 변함이 없었구나 라는 것을 이백 년 전 기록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 조선왕조 오백 년 동안 가장 강력한 카리스마, 카리스마, 카리스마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, 여러분들? 조선 전기에 태종이 있다면 조선 후기에는 숙종이 있을 겁니다. 숙종은요, 완벽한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왕입니다. 그 자체로 카리스마예요. 그 자체로. 아, 이 숙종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 이 숙종 시대를 함께 살았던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우암 송시열이라는 인물입니다. 여러분들 이 우암 송시열이 또 어떤 인물입니까? 조선 후기 사림, 유학자들, 선비들을 그냥 꽉 쥐고 있었던 인물 아니겠습니까? 그 유학자들의 가장 꼭대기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이 우암 송시열입니다. 송시열을 건드려 있을 수 없죠. 있을 수 없죠. 그런데 말입니다. 이 송시열을 건드린 유일한 인물이 있으니 그가 바로 숙종입니다. 아버지가 현종 아닙니까? 현종 때 왜 예송 논쟁 과정 속에서 이 송시열이 속해 있었던 이 서인들이 왕과 신하는 동격이다, 이걸 끊임없이 주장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예송 논쟁이 벌어진 거지. 상복을 삼 년 입느냐 일 년 입느냐, 상복을 구 개월 입느냐 일 년 입느냐, 뭐 이것 때문에 그냥 티격태격 정권까지 교체되는 어떤 그런 과정이 바로 현종 때 예송 논쟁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왕이 죽으면은 그 왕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. 그의 아들이 이제 숙종이 이제 그 이어가지고 이제 아버지에 대해서 이제 기록하라고 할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현종의 그 예송 논쟁 과정 속에서 이 송시열 서인들은요, 끊임없이 왕과 신하가 동격이라고 이야기를 한다고요. 왕의 입장에선 기분 좋을까 나쁠까? 당연히 나쁘겠죠. 그래가지고 이 숙종이 이 아버지 현종에 대해서 이 글을 쓸 때 글 쓰는 사람한테 이야기합니다. 어, 이게 송시열이 자꾸 왕과 이 신하가 동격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을 자꾸 비쳤으니까 송시열이 잘못했다는 건 내용을 쓰라 그래요. 송시열은 그렇게 쓰임을 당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얼마나 높은 사람인데요. 왕? 왕보다도 어떻게 보면요, 정신적 지주기 때문에 더 높은 곳에 있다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숙종이 지금 송시열이 잘못했다고 쓰라는 거야. 못 써요. 덜덜덜덜덜덜 떨면서 못 씁니다. 왕이 명령을 했어도 쓸 수가 없어요. 왕이 명령을 했는데도 말이죠. 그만큼 송시열의 파워는 장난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. 송시열이 잘못했다는 것을 쓰라는 이 사람, 이 사람이 덜덜덜덜 떨다가 그냥 뱅뱅뱅뱅 뱅뱅뱅뱅 뱅뱅 돌려가지고 써옵니다.
송시열이 잘못했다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잘못했다라고도 할 수 없고 잘못했다라고 아니면 잘못했다고 있다고 할 수도 없고 뭐 이 <laughs> 돌려가지고 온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숙종이 이걸 보고 너 지금 장난하냐? 너 내가 지금 불러주는 워딩을 그대로 써라. 송시열은 왕을 능멸한 사람이다. 송시열이 잘못했다. 너 이렇게 그대로 써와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이거 이야기했을 때 숙종의 나이가 몇 살인지 알아요? 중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. 대단한 왕이 바로 이 숙종, 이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왕이었다라고 했으니 얼마나 그 위세가 대단했겠어요. 결국 송시열한테 사약까지 내려요. 송시열 날려보낸 게 바로 이 숙종입니다. 신하들이 그 앞에서 오죽 벌벌벌 떨었겠어요. 송시열을 날린 왕이야. 얼마나 무서웠겠어. 숙종과는 눈을 마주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너무나도 너무나도 이 무서워했던 그 왕이 바로 이 숙종이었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 카리스마 넘치는 이 숙종이, 송시열도 날렸던 숙종이 환국정쟁 통해서 신하들한테 그냥 권력을 줬다 뺏었다 줬다 뺏었다 이 놀이를 했던 이 숙종이 유일하게 땡땡 했던 대상이 있습니다. 이 앞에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? 그게 바로 고양이에요, 고양이. 야, 이게 숙종이 말이야. 고양이 앞에만 서면 꼼짝을 못해요. 진짜 말 그대로 고양이 앞에만 서면 집사가 돼버리는 거야. 네, 고양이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숙종이 직접 이 고양이한테 이름까지 지어줍니다. 금묘라는 이름을 지어줬는데, 자, 이 금묘가 갖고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. 유일하게 숙종 옆에서 밥을 먹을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. 근데 뭐 사실은 숙종 옆에서 밥을 먹는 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숙종이 금묘한테 밥을 먹여줬던 것 같아. 드시죠. 왜? 집사니까. 왕 옆에 고양이가 앉는 게 아니라 고양이 옆에 왕이 앉아 있었던 거지. <laughs> 이런 모습이 보여졌, 보여졌던 그 모습들이 있습니다. 이게 하나고, 두 번째 뭐냐면 숙종과 동침할 수 있었습니다. <laughs> 같은 이불에 함께 잘 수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그, 무, 그 무서운 숙종과 한 이불에서 잔다고? 야, 정말 대단하다 아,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또 특권이 있습니다. 어떤 특권이 있냐면요, 신하들과 국사를 논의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예, 국사를 논의할 때 왕 옆에서 이렇게 또아리를 틀고 음, 개슴츠레 눈을 뜨고 신하들의 이야기를 다 들을 수 있는, 국사에 참여할 수 있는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오늘날 국무회의, 예, 오늘날 국무회의에 참여해서 모든 걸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있었습니다.
이 금묘 모시느라고 숙종이 그렇게 힘들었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이게 다 기록이 있어요. 예, 얼마나 이렇게 저 숙종이 끼고 있었으면 그 기록에 나올까. 예. 그런데 뭐 숙종이 집사로서 영원히 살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예, 결국 육십 세의 나이로 숙종은 결국 승하하게 됩니다. 숙종이 죽었을 때 집사가 죽은 거야. 그러니까 이 금묘, 이 고양이 어떡할까? 여기에 또 이 놀라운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 왕이 죽으면 빈전이라 그래가지고 그 빈전의 시신을 모셔두거든요. 그리고 장례 절차를 밟게 됩니다. 이 금묘가 그 빈전 앞에서, 시신이 쌓여있는 그 앞에서 계속 맴돌더라는 거예요. 분명히 집사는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뱅뱅뱅뱅 돌다가 결국은 그 빈전 아래에 있는 계단 아래에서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. 물론 굶어 죽이지 않기 위해서 먹을 것도 주고 그랬지만요, 입에 대질 않았대요. 와, 이게, 이게 진짜 <laughs> 놀랍죠, 여러분들. 아, 그래서 결국은 이 금묘를 비단보에 싸서, 예, 숙종의 그 릉이 어디냐면 저기 은평구 쪽에 쭉 넘어가면 서오릉이라고 있습니다. 서오릉. 그 서오릉의 그 명릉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숙종릉이에요. 예, 그 명릉 옆에 이 고양이도 예, 같이 예, 묻어주었다고 합니다. 아, 참 이 이야기를 보면서 아, 이 숙종과 이 금묘는 그냥 같은 동반자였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에, 환국 정쟁 속에서 그냥 정말 죽고 죽이는 그런 모습들이었는데 그 안에서 왕도 사실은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거예요. 근데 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좀 신경을 좀 다른 데 쓸 수 있도록 해줬던 그 유일한 어떤 존재가 바로 이 금묘가 아니었을까. 그래서 이 금묘를 그렇게 사랑하고 이뻐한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또 한편으로 말이죠. 아이, 숙종이 어떤 사람이에요? 자기 부인 완전 내쳤던 사람 아닙니까? 인현왕후 쫓아낼 때 빨리 나가라고 벗선 신을 시간도 주지 않아요. 그 다음 부인 장희빈은 어땠습니까? 사약을 그냥 들이다 부어가지고 말이에요. 강제로 죽였잖아요. 그죠? 자기 부인한테는 그렇게 해놓고 말이야. 그, 어? 고양이한테는 그렇게 잘하고 뭐 좀 이율배반적인 어떤 그런 모습은 보입니다. 생명을 키우는 것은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. 아, 숙종처럼 말이죠. 그래야 이 진심이 통하고 진정성이 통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저는 아직까지는 제가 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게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간 자체가 없어서 저는 지금 키우는 것은 무책임한 것 같아요. 나중에 이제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땐 정말 진정성 있게 서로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한번 키워볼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